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땅콩잼 사러 코스트코에 왔는데, 자 보세요. 저기 또 줄 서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땅콩잼 하나 사러 왔어요.
옥상이라 아직 빈자리 많네.
식빵이랑. 네, 어우 다 많자.
5층에는 8개나 있네. 근데 뭐 이렇게 못 들어가.
지금 여기서 줄 서서 들어오는데 10분 이상 걸렸죠?
10분 이상 걸렸지.
여기 오기 싫은 곳 중에 한 큰 마트입니다. 오기 싫은데 왔어요 그냥. 얼마나 사람 많은지 사람 구경하러. 네. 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네, 코스트코에 들렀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안에 사면서 좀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이 땅콩 버터 잼을 사러 갔는데, 와, 이게 사이즈가 커서 그런지 좀 비싸졌어요 많이. 2.72kg, 이게 22,390원. 그리고 씨앗 젓갈을 좀 샀어요. 씨앗 젓갈을 한번 사봤어요. 18,000원, 18,900원. 그러니까 19,000원 돈이에요. 바나나 2개, 3,190원씩 2개. 그 다음에 식빵도 많이 올랐어요. 식빵 7,400원 3개, 1, 2, 3, 3개. 그 다음에 우유 기본적인 것만 이렇게 샀어요. 우유 4,390원. 그 다음에 rotisserie 치킨 6,990원. 그 다음에 화이트 와인 6,790원. 와인 6,790원. 치킨하고 이제 깔끔하게 이제 한번 와인 오랜만에 또 마셔보려고요. 괜찮죠? 와인을 마시는 건? 그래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샀는데 토탈 얼마냐? 74,900, 74,020원, 74,020원. 네, 이렇게 샀어요. 이렇게 사갖고 왔습니다. 오늘 저녁은 로스터 치킨 하고, 이제 로스터 치킨 맞죠? Rotisserie? Rotisserie 치킨? 아우, 막 헷갈려 막. 왜 이렇게 rotisserie 치킨, rotisserie 치킨입니다. Rotisserie 치킨. 네, 그거 하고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어떤 분이 내가 왜 샀냐면은 얘를 이걸 먹으면, 땅콩잼을 먹으면 변비에 좋대요. 그래서 땅콩잼을 좀 먹어보려고요. 진짜 이거 수십 년 만에 샀어요. 땅콩잼. 우리 애들 어릴 때는 진짜 많이 사서 줬는데, 그때는 미제장사 할아버지한테.
네, 부천에 살 때 미제 할아버지가 있었어요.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거를 이제 옆으로 빼서 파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 아니면 남대문 시장 도깨비 시장 가가지고 남대문 도깨비 시장에 가면 이제 많이 팔잖아요. 미제를. 우리나라에는 이게 안 나와서 그때는 이제 뭐 지금 뭐 이거 뭐 얼마든지 먹죠. 이렇게 큰 마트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나오고. 이 씨앗 젓갈도 한번 처음 사봤습니다. 씨앗 젓갈. 낙지젓하고 낙지젓, 오징어젓, 청어알, 해바라기씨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그 다음에 호박씨. 이걸 잘게 다져서 만든 거라 그래요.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서 사봤어요. 조금 작은 것도 아니고, 네, 1kg입니다. 1kg. 1kg에 18,900원이니까 19,000원 돈이죠. 네, 오늘 여기까지 코스트코에 갔다 온 이야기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에젤이었습니다.